혹시 네. 병렬 독서가 뭔지 아시나요? 조금 조금씩 읽어서 뭔가 다 같이 네. 읽는다 이런 걸 병렬 독서라고 하는데요. 그 민음사티비의 김세영 편집자님은 육십팔 권을 병렬 독서하고 있대요.
육십팔 번이요?
<laughs> 네. 그래서 책 등을 이렇게 읽었다. 막 이렇게 모자이크 독서법 이렇게 또 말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훑어봤다.
그건 뭐예요?
<laughs> 병렬 독서 일 권.
병렬독서 조금.
자, 생변담 삼아 오늘은 독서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 석화님도 독서 좀 하시잖아요.
그쵸. 저도 이제 매일 조금씩 읽으려고 하고 있고, 음, 근래 잘 읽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래서 독서 요새 진짜 막 텍스트힙이다, 뭐 과시용 독서, 패션 독서 이런 이야기가 정말 많은데, 제가 그 독서 전문가는 아니지만 어쨌든 트렌드 전문가와 독서인의 마음으로 한번 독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작년에 한강 작가님이 노벨문학상을 수상하시면서 되게 문학의 붐이 왔다고 해요.
맞아요.
근데 이거는 그 전부터 확실히 저는 체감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작년 서울국제도서전에 갔을 때도 사람이 정말 많아서 그 오픈런인데도 두 줄을 넘어야 되고 이랬고, 그 민음사 작년 민음 북클럽의 경우에도 이만 명을 달성했다고 하고요.
음.
그리고 그 서울시에서 막 서울 야외 도서관을 하고 있는데 지난해만 해도 이백만 명이 거기를 방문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만큼 네, 그리고 이십사 년 출판시장 통계에 따르면 출판사 서점 자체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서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 약간 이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이백만 명? 요즘은 책, 작가분들 책 내시면 굿즈도 같이 주고 해서 아이돌 키링처럼 키링 같은 것들도 있고 펜이나 막 이런 것들도 정말 많이 보이긴 해요.
맞아요. 네. 근데 이거는 예전부터 사실 하고 있었던 거거든요.
네.
막 그런 알라딘이 네. 원래 굿즈 맛집이라고 해서 책을 살 거면 알라딘에서 사라 이런 것도 있었는데 왜 유독 이렇게 사람들이 집중할까?
음, 네, 네.
저희가 십 년 추이를 많이 보는데 정확하게 이십삼 년도까지 계속 하락하다가 이십사 년도를 기점으로 해서 다시 엄청 뜨더라고요.
오.
그만큼 사람들이 뭐 실제로 많이 사기도 하고 언급도 많이 한다. 일단 사람들이 왜 책을 읽을까를 보기 위해서 독서 연관어를 한번 살펴봤어요. 그랬더니 안 되다, 어렵다, 못하다, 미루다 이런 거는 조금 지고 확실히 이십사 년 이십오 점 기점으로 그런 좋은 키워드가 많이 뜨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분류를 해봤더니 그 저희가 자기개발편을 이야기한 적도 있잖아요.
네.
그만큼 사람들이 정말 자기개발에 대한 욕구가 엄청 커서 뭔가 성장하다, 꾸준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책을 읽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십오 년 트렌드로도 예측했던 편안하다, 여유 이런 식으로 책을 통해 위로받기도 하고 뭔가 회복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다음은 깊다가 뜨, 뜨더라고요.
깊다?
네, 그래서 쇼츠나 다양한 컨텐츠가 이렇게 범람하는 시대에 그런 게 깊은 생각을 할 일이 없는데 책을 읽다 보니까 깊이 생각할 수 있다. 그래서 책을 읽는다라는 이야기가 있었고, 전 재밌었던 게 이십오 년에 올라온 게 떠들다더라고요.
음.
그래서 찾아보니까 뭔가 예전에는 독서가 개인의 취미로 혼자 읽었다면 지금은 같이 떠들다 이런 이야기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북튜버도 있고 뭐 북스타그램, 독서 모임 등 뭔가 다양한 커뮤니티 기반으로 팬덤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뭔가 독서가 개인적인 경험이었는데 요새는 이걸 누군가랑 같이 해나간다는 경험을 하고 싶어하는 것 같다, 독서를 통해. 그래서 이 네 가지 이유를 기반으로 지금의 독서가 어떻게 변했고 어떻게 독서를 하고 있는지를 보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현재는 좀 뭔가 독서, 그러니까 책을 진짜 많이 읽고 책을 많이 사고 이런 것보다는 전 독서 자체가 덕질처럼 소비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삼 년간의 독서 땡땡 연관어를 봤더니 가장 크게 있는 건 독서 모임이었어요. 그 다음이 독서 결산, 독서 용품 이런 건 뜨고, 오히려 독서 감상문, 독서 기록장처럼 되게 숙제 같은 거는 지고 있더라고요.
음.
그 석화님도 그 트레바리 한번 가보신 적 있잖아요.
그렇죠.
그것처럼 그런 독서 모임은 계속 비중도 커지고 사람들이 하고 있는 방식도 되게 다양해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독서 모임에 대해서 사람들의 원문을 봤더니 그냥 피크닉을 가서 책을 읽는 경우도 있고, 서점에서 만난 사람들끼리 모여서 그런 독서 모임을 하는 경우도 있고, 뜨개 모임하는 독립서점에서 심야에 책 읽는 이벤트에서 책 읽고 왔다. 그래서 보통 생각하면 진짜 트레발이나 진짜 막 발제문 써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좀 다양해진 것 같지 않나요?
음. 그 확실히 독서라는 게 정말 책을 읽는 것뿐만 아니라 음식, 피크닉, 뭐 이런 다양한 상황들이 붙어 있잖아요. 그냥 그런 걸 책 한 권을 두고 그냥 모여서 하는 행위 자체를 우리가 독서라는 행위에 다 넣어주겠다 이런 걸로 저는 좀 해석이 되네요.
음, 그쵸, 맞아요. 그래서 되게 신기하게 이십오 년에는 독서 디저트라는 키워드도 있더라고요.
그건 뭐죠?
그러니까 <laughs> 책 읽으면서 그냥 디저트 먹었으니까 이번에 독서 디저트, 꿈, 독서가 주, 독서가 준대 이런 디저트도 같이 먹는다.
뭐가 주예요? 그럼 독서 주예요?
그러니까 디저트도 뜨고 독서도 뜨니까 같이 독서 디저트는 아닐까, 네, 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어, 굉장히 트렌디한데요?
그래서 이만큼 독서 모임도 되게 많아지고 있고 되게 자유롭게 하고, 어떤 분들은 그냥 특친들이랑 독서 모임 중이다 또 하더라고요.
음. 오, 그럼 실제로 만나요?
그냥 네, 만나는 사람들도 있고 온라인으로 그냥 화상으로 같이 책 읽고 막 같이 소감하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런 크루 문화처럼 그냥 책으로 모이는 사람들이 되게 많다.
특친들이랑? 음. 스친이들은 이런 거 안 해요?
제가 스친이가 아니어서 모르겠어요.
스하릭 하면서 안 해요? 네, 알겠습니다. 넘어가. 네, 다음 내용 뭐죠?
그 다음 키워드는 독서 결산인데, 요새 그 연말만 되면은 막 스포티파이에서 올해 노래 네, 듣는 곡 이런 것도 많이 나오고 유튜브에서도 막 결산 이런 걸 되게 많이 하잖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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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올해 가장 많이 들은 곡. 네.
근데 이거는 독서인들이 자발적으로 결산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북적북적이라는 저도 사용하는 앱이 있는데 거기에, 그쵸, 제가 네.
그 앱 엄청 재밌던데요? 봤어요. 현아 씨 쓰시는 거.
사람들이 많이 올리더라고요. 아까 오월 결산 이런 것도 다 자발적으로 올리고 막 사람들한테 추천도 하고 이런 식으로 매일의 결산을 올리더라고요.
아, 네네네.
그래서 좀 독서하는 경험이 그냥 예전에는 책만 읽고 끝내고 막 내가 기록하고 이랬다면 이제는 사람들한테 재밌게 찍어서 올리는 것도 되게 많고, 그리고 이것도 하면은 특친들이 막 이렇게 달아줘요. 재밌겠다고. 그래서 막 책 벼룩을 하기도 하고, 제 친구는 최근에 그런 특친한테 책을 선물 받았다고도 하더라고요.
책, 책을 주는, 거- 보내주는 거예요?
아니요, 실제로 만나는 거예요.
뭐, 특친 분들은 잘 만나네요. 되게 생각보다.
네. 스친이들은 안 만나나요?
좀 더 지켜볼게요. 아직 안 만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찰스엔터도 유튜브, 독서 결산 유튜브가 되게 사람들이 많이 보더라고요.
아니, 찰스엔터님은 못하는 게 뭐예요? 데이트도 하고 환승연애도 보고 연프 다 보시면서 책도 읽으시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회사 관두셨잖아요.
그래요?
제가 관둔다는 이야기 아니에요.
또 관둔, 관두는 얘기야.
<laughs> 그 다음에는 독서 용품에 대해서 말을 하려고 해요. 이게 사실 그런 텍스트 힙이나 뭐 패션 독서 이렇게 하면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독서 용품이거든요.
네.
그래서 뭐 독서템도 되게 유튜브에서 보면은 엄청 많이 나오고요.
네.
그리고 심지어 다이소 독서템도 있어요. 그래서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북클립이랑 이렇게 있는데요.
아, 맞아.
그리고 이렇게 끈갈피 만들기도 하거든요. 이건 제 친구가 만든 거예요.
음.
다이소마저 독서템을 들어갔다. 그러면 트렌드다라고 할 수 있잖아요. 작년에 저는 끈갈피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저의 이 네, 독서템 필통인데요.
만드셨다고요?
이걸 항상 들고 다니면서 독서를 하진 않아요.
뭐죠?
그래서 얘는 코멘트 써줄 때, 그러니까 독서 코멘트를 쓰고 책을 빌려줄 때 꼭 여기에다가 써요.
코멘트?
예쁜 포스트잇을 일부러 쓰고, 그다음 이건 다이소 독서템인데 여기에다가 쓰면 투명해가지고 이렇게 글자 위에 쓸 수 있게 하는 것도 있고, 제가 이거를 동대문에서 이 비즈를 사서 만들었어요.
헐, 대박. 네. 대박이다.
약간 초딩스럽지만. <laughs>
아니, 어, 엄청 진심이네요. <laughs>
다이소 독서 인덱스. 이게 다이소 꿀템이라고 소문이 났길래 저도 한번 사봤습니다.
헐, 사치생활 하시는 거 아니에요, 너무? 아, 장난이고요. 네.
그래봤자 이천 원. 그리고 이 장안의 화제인 북 자켓.
장안의. <gasps>
알더블유엔에서 엄청 유명한 북 커버예요. 근데 이게 왜 북 자켓이라고 하냐면 이 책 사이즈가 어떻게든 이걸 줄여가지고 만들 수 있다.
아, 아, 오, 아.
얘도 선물 받았는데 이게 너무 크더라고요. 그래서 어디에 들어갈 수 없어서 창가에 뒀더니 바랬어요.
오, 이런 게 멋있는 거 아닌가요?
그래요?
네, 이런 건 이제 패션업계에서는 빈티지 이제 만드는 작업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이것만 가지고 다녀도 독서가 뚝딱.
어, 진짜 멋있다, 근데.
이래서 패션 독서라는 말을 하는 건지 약간 의심하게 됐어요.
오, 진짜 괜찮다.
그쵸?
헤밍웨이 같아요.
아, 그래요? 헤밍웨이 전혀 이럴 것 같지 않은데?
조금, 조금 오버해서요. 네, 그땐 그런 거 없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 세 가지 요소 때문에 더욱 독서의 경험이 확실히 더 확장되고 더 풍부해져서 사람들이 책을 읽는 것 같아요.
음, 확, 음.
그 다음에 독서 문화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좀 책을 어떻게 읽는가, 뭔가 아이템이나 이런 거 말고도 이런 걸 봤을 때 가장 크게 뜨는 건 교환 독서였어요. 그래서 그래서 교환 독서가 있는데 이게 하나의 책에 댓글을 남기면서 서로 읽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는 책을 읽었으면은 그냥 내가 남기는 사람도 있고 더러워지기 싫어서 그냥 이렇게 인덱스를 붙이는 사람도 있는데 이제는 좀 더 적극적으로 진짜 책에다가 쓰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막 주인공이 별로인 행동을 하면은 거기에다 막 악플을 쓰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이 트윗이 되게 알티를 많이 탔었는데요. 뭔가 교환 독서는 비개인용이다. 트위터 네, 인 것 같다.
비공개 계정. 음.
그래서 원작자가 볼 수 있는가 하면 아니고 내 친구가 볼 수 있는가, 그럼 오, 웃기지 못하면 탈락인가 이렇게 했을 때 오라는 거예요. 사실 독서 모임으로 하면 아, 뭔가 내가 멋있는 말을 한다던가 내가 뭔가 감정의 변화라던가 나의 그런 감상문을 했어야 할 것 같은데 그냥 독서 모임보다 쉽게 접근돼서 하고 싶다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진짜 친구들이랑 책을 교환해서 보는 교환 독서를 하거든요. 남기는 건 아니고 그렇게 했을 때 제 친구들은 빌려주는 책에는 이렇게 써줘요. 이렇게 왜 빌려주는지 네, 이렇게 써주고 네.
어, 제가 혹시 좀 읽어도 되나요? 투현아, 정의정 책은 등장인물들이 너무 입체적이라 악인이라고 할 수 있을지에 대해 책을 읽으며 많이 고민하는 것 같아.
<laughs> 이거 낭독하시는 거예요.
현아는 이 책을 읽으며 누굴 악하다고 판단할지 궁금하다. From 예진.
근데 심지어 이번에 밀리의 서재, 밀리의 서재 아시죠?
그 정도는 알죠.
전자책 <laughs> 죄송해요.
너무 <laughs> 네.
전자책 플랫폼 밀리의 서재에서도 필기의 기능이 생겼대요. 그래서 내가 책을 읽으면서 남겨도 되지만 같이 공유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밀리 계정 하나로 같이 쓰면서 교환 독서 할 사람 있냐 이렇게 필기 백업하면 같이 볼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이걸로 교환 독서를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헐. 아, 진짜 대박이다. 아, 진짜 이 디지털로 되면 훨씬 재밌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책 더럽히지 않아도 되고.
뭔가 시간차 두고 채팅하는 느낌도 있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도파민 중독을 또 다른 도파민으로 바꿔보고자 시작한 건데 너무 재밌고 네, 세계가 넓어진 기분이라 좋다라는 원문도 있었고요. 진짜 책은 앞으로 어떻게 사람들한테 체험으로 다가가야 할 것인가. 교환 독서가 체험이자 사교이자 에스엔에스 인증 가능 요소인 것 같다. 그래서 교환 독서가 요새 트렌드가 되면서 책 부흥에 이바지하지 않을까 하는 희망 회로를 돌려본다고도 하더라고요. 그 다음은 어, 이거는 근데 사실 엄청 많이 언급되진 않는데 알티를 많이 받은 걸로 손민수 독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손민수 독서 좀 예상이 가지 않나요?
남의 거 그대로 따라 읽는.
그쵸. 그, 그런 거예요.
네.
그래서 요새 좀 많이 나오는 뭐 장원영의 책, 아이유의 책, 뭐 페이커의 책, 이게 정말 유명하죠.
아.
사실 필독서, 뭐 이십 대가 꼭 읽어야 할 책 이러면 되게 읽기 싫잖아요.
음, 네.
나는 이걸 지키지 못한 것 같고, 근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손민수한다 하면서 책을 읽다 보니까 되게 많이 읽었다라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음.
근데 이 페이커님이 이제 책 추천을 그때 막 하시는 걸 봤어요. 그랬더니 그 어린 남자애들이 엄청 그거를 막 좋아하더라고요. 너무 궁금했다는 듯이. 그러니까 이 사람이 너무 내 롤모델이고 추구미고 하니까 이 사람 생각하는 방식, 사고방식 자체가 궁금하고 그거 약간 소스가 되는 책들을 이렇게 알려주니까 너무 좋았던 거죠.
음,
그래서 그때 추천해주신 책이 사피엔스였나?
맞아요.
팩트풀니스 막 이런 책들이었어요.
그런 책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책들을 이렇게 평소에는 이렇게 줘도 뭔데 했다가 이제 내가 동경하는 사람이 그걸 추천해 주니까 지금 교보문고 같은 데 이때 매대도 있거든요.
맞아요.
페이커가 추천한 해가지고 이런 것들은 저도 체감 많이 하고 공감도 많이 되고 많이 봤어요, 실제로.
아. 다음은 병렬 독서가 뜨고 있었는데 혹시 병렬 독서가 뭔지 아시나요?
네. 이것도 이제 트렌드 연구원으로서 들어봤지 제 삶에서 이제 제가 체감한 적은 없어요.
병렬 독서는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는 직렬 독서랑은 반대로 조금 조금씩 읽어서 뭐 다 같이 읽는다 이런 걸 병렬 독서라고 하는데요.
네.
그 민음사 티비가 요즘 엄청 잘 나가잖아요, 유튜브에서.
맞아요. 네.
근데 민음사 티비에서는 병렬 독서하는 편집자들의 책을 소개했어요. 지금 병렬 독서하고 있는 걸 말해달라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너무 신기한 거예요. 아, 저렇게 책 많이 읽고 편집자들도 병렬 독서하는구나.
맞아요. 그게 그 관련된 뭔가 어떤 글을 읽었었는데 난 내가 읽는 방식이 되게 에이디에이치디 같고 정서 불안이고 막 이렇게 끈기가 없지 이렇게 느꼈는데 아, 내가 하던 방식이 하나의 방식이구나라고 이제 많이 이제 그때 아셨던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게 진짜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민음사 티비의 김세영 편집자님은 육십팔 권을 병렬 독서하고 있대요.
육십팔 권이요?
<laughs> 네. 그래서 이미 모두 경악을 했다 할 정도로.
육십팔 권?
그리고 어떤 분은 진행 상황 영 점 영일 이렇게 했는데 책 등을 읽었다. 그래서 책 등을 이렇게 읽었다. <laughs> 병렬 독서 일 권.
병렬독서 조금
<laughs> 그리고 막 이렇게 모자이크 독서법 이렇게 또 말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훑어봤다.
그건 뭐예요?
<laughs> 이런 식으로 정말 그쵸.
바람 쐰 거 아니에요?
근데 그만큼 이렇게 하나를 붙잡고 내가 읽-, 읽어야 한다라고 할 필요 없이 이렇게 여러 책을 읽더라도 읽는 것이 중요하고, 요새 도둑맞은 집중력 세대잖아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굳이 이게 집중이 안 되면 차라리 다른 걸 읽더라도 그냥 같이 읽으면 모든 걸 다 읽으면 되지라는 식으로 병렬 독서가 진짜 하나의 그런 독서법으로서 되게 많이 읽는 것 같아요.
음.
예전에는 책을 좀 의미 있게 읽고 싶었는데 지금은 그냥 책이 나에겐 쇼츠라는 걸 받아들여서 병렬 독서까지 하니까 진짜 쇼츠가 됐다. 그래서 쇼츠 대신 책을 읽는다. 이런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맞네요. 딱 그런 관점이네요.
네.
지금 영화로 봐도 똑같잖아요. 두 시간 영화 못 보는 사람 진짜 많잖아요.
맞아요.
그런 분들 이렇게 영화 몰아보기 해주는 것도 있고, 누구는 또 쇼츠로만 보고.
맞아요. 그래서 이게 또 재밌는 게 이런 식으로 책 밈으로 소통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안 읽는 책을 사놓는 사람을 부르는 말은 하면 지적 허영이라고 하고 과시용 독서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출판계의 빛과 소금이다. 출판계를 역시 부흥시킨다 이런 일도 하고, 도서관에서 빌렸는데 안 읽고 다시 갖다 줬다 이렇게 할까, 책 임시보호 해줘서 감사하다 이렇게 뭐 반려동물 임보하듯이.
맞아. 아, 근데 조금, 조금 이제 조금 뇌절 스멜이 좀 나긴 하는데 그 아직까지 재밌긴 해요.
아니에요. 근데 이게 왜냐면 도서관에서는 책을 안 빌리면 보존서가에 가던가 버린대요.
점점, 점점. 아, 그래요.
왜냐면 공간적 한정이 있어서.
죄송합니다. 취소.
그래서 그냥 빌렸다는 그 기록이 남기는 것만으로도 되게 유의미하다라는 말에서, 네, 그 집책 광공도 있어요.
아, 그렇구나. 진짜 임시보호구나. 취소.
책을 집착한다. 약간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 이야기를 만들고 뭔가 재밌게 독서를 하고 있다.
음, 약간 백수 홈 프로텍터 이런 느낌이죠?
그쵸, 맞아요. 그런 것처럼 그냥 자기만의 끼리 이렇게 나도 이렇게 하는데 이게 문제가 아니라 이런 명칭도 있어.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백수도 이상하잖아요.
어,
근데 나도 홈 프로텍터 전문가야 라는 것처럼 나는 어, 출판계를 살리기 위해 이렇게 책을 사는 거다 라는 거죠.
맞네.
다음은 과시용 독서. 그 작년 에스엔엘에서 과시용 독서라고 그 엄청, 그래서 에스엔엘에서 이렇게 과시용 독서, 독서 놀이에 빠졌다 이렇게 해서 욕을 먹었다는 거예요.
네, 못 봤어요.
그래서 출판사에서는 과시용 독서 할 거면 이 책을 사달라. 오히려 이 밈을 좀 쓰기도 했어요.
텍스트 힙을 가지고 에스엔엘 약간 풍자를 한 것이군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거 과시용 독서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있나를 연관어 네트워크로 과시용 독서랑 패션 독서를 비교해 봤는데요. 보니까 공통적인 키워드는 유행하다인데 필요하다, 좋다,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과시용 독서가 되게 사람들한테는 좀 풍자일 수도 있고 이런데 오히려 과시용 독서로 시작했다가 책을 좋아하면 그게 좋은 거 아닌가라는 이야기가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과시용 독서에서는 뭔가 폼나다, 뭐 비꼬다 이런 것도 있었지만 그래도 응원하다라는 키워드도 있고, 패션 독서에서도 뭔가 상관없다, 뭐 우월하지 않다, 뭐 책 읽는 것 자체가 그냥 이런 키워드도 있는 게 흥미롭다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책을 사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도움이 되는데 이게 뭐가 중요하냐, 그래서 과시용 독서도 독서다 이런 이야기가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책 출판 업계에서도 오히려 이런 걸 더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요새 쇼츠 시대니까 긴 책을 좀 안 읽잖아요. 그래서 출판사에서도 이런 시리즈, 얇은 책 시리즈를 되게 많이 내거든요. 그래서 석화님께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아,
되게 예쁘죠? 색깔별로 이거는 그 위즈덤 하우스에서 나오는 위픽 시리즈인데요. 이런 식으로 이게 한 편인데 되게 얇죠? 예쁘고, 그래서 심지어 어떤 분들은 여기에 이렇게 꾸며놓기도 해요.
진짜.
막 스티커도 붙이고. 그래서 이렇게 책이 예쁘고 한 권이라서 되게 읽기도 후루룩 읽을 수 있다.
헐.
그 다음에는 이건 자음과 모음의 트리플 시리즈가 있는데 여기는 단편이 세 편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책은 진짜 과시용 독서도 예쁘고 읽기도 쉬우니까 이러다가 책에 빠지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이 현대문학 핀 시리즈라고 해서 참 많이 말하는 김초엽 작가님.
아, 김초엽 작가, 아, 예, 네네네네.
네, 이런 짧은 책.
이분이 요즘 되게 훌륭하신 분 아니에요?
맞아요. 에스에프로 유명하신 분인데 심지어 모으는 사람들도 있어요.
음.
이렇게 해서 모아놓고 하면은 예쁘잖아요. 그래서 <laughs> 저는 그냥 좋아하는 작가를 수집하는 수집욕이 있어서.
네, 현아 씨 아니에요? 집이 되게 이쁠 것 같은데요?
집은 개판이고요.
음, 역시.
그다음은 종이책 독서가 뜨더라고요.
되게 당연한 말 같은데요?
좀 전자책이 대중화된 만큼 종이책도 중요하고 전자책도 많이 읽는다라는 이야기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웹소설의 열풍으로 이북 리더기는 되게 대중화됐더라고요. 그래서 이북 리더기는 그 전부터 계속 뜨고 있다가 그 노벨문학상 때 엄청 잘 됐고요.
네.
지금도 잘 되고 있는데 뭔가 이런 책은 소장의 제약이 있잖아요. 이렇게 집이 있어야, 집이 넓어야 이걸 할 수 있고, 그리고 이게 더 비싸고 그런데 이런 물성이 있는 게 좀 적잖아요.
맞아.
스마트폰도 이거 하나로 뭔가 다 할 수 있고, 저희 뜨개질 말할 때도 물성이 중요해서 사람들이 뜨개질한테 간다고 이야기하는 만큼 그런 종이책이라는 물성도 있고, 그리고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시간, 전자책이면 막 인스타그램이 자기를 부르고 뭐 유튜브가 부르는데 이거를 하나를 뚝딱 할 동안은 이렇게 들어가 있을 수 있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전자책 못 읽겠어요.
그래서 차라리 짧고 어, 얇은 책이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아날로그 행위로서 되게 종이책 독서도 뜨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요. 그래서 지금 결론은 좀
어, 근데 독서가 이렇게 다양한지는 몰랐어요.
음,
이 좋은 걸 알리고자 하는 노력들이 많다는 것도 처음 알았어요.
석화님은 이렇게 주로 인문학이나 경제 경력만 있는데 네. 좀 책을 읽고 싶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문학을 읽고 싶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전 늘 도전하긴 해요. 안 그래도 최근에 두 사람의 인터내셔널을 추천해 주셔서 이건 이제 남자 작가가 쓴 건데 한번 읽어봐라 해서 그런 것도 이제 좀 관심 있게 보는 편이고, 교환 독서 이런 거는 하고 싶은데 제 주변 남자 사람 친구들이 이걸 할 리가 없어서 아마 할 일은 거의 없, 없지 않을까 하네요.
그래서 제가 석화님을 위해 석화님 책 추천을 했는데 지금 아직 쪽지를 못 썼어요.
그럼 네.
아침에 골라오느라 민음사의 오늘의 젊은 작가 시리즈거든요. 그래서 제가 문지혁 작가님의 책을 두 권을 가지고 있는데 그중에 이 초급 한국어가 되게 유명하고, 그래서 이걸 보고 재밌으면 그 다음 시리즈인 중급 한국어도 있으니까 이 초급 한국어를 교환독서 첫 번째 책으로 드리겠습니다.
음. 진짜 이쁘다. 어, 감사합니다. 이 안에 쪽지 있는 거죠?
네, 바로 써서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